안녕하세요. 저는 디자이너 하늘이라고 합니다. 저는 아무래도 맨날 단발머리이다 보니까 오늘은 가발을 써서 발랄하고 상큼한 그런 헤어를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거는 그냥 대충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여기 목 쪽에 머리가 짧잖아요. 여기를 강하게 C컬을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 단부터는 그냥 약간 정리만 하는 식으로
드라이 하시는 것보다
뒷부분을 이렇게 덮어줄 거라서 여기를 묶어주세요. 여기 머리 nape 부분은 여기도 살짝만 묶어주세요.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
안쪽
반만 이렇게
두 단하고 위에 두 단은
톡! 뒤에 nape 부분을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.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, 이게. 이거를 풀어주시는 거예요, 이렇게. 짠!
웨이브는 어떤 머리를 하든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다 익혀두시면은 머릿결을
오! 제가 단발머리, 일자 단발이라서 이 경계가 살짝 지긴 하는데 안 보여요. 괜찮아요. 그냥 아주 그냥 고데기 그냥 쭉쭉 펴는데도 티가 안 나요. 중요한 이 끈! 저는 이 끝에다가 이렇게 육빈을 달았어요. 그냥 얘를 갖다 대서 따면 얘가 확 풀리거든요. 그래서 얘를 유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
이쪽을 어떻게 살리느냐 이게 관건이 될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보다 스프레이를 준비했어요.
얘를 꺾어요. 꺾어서 여기 속 안에 쭉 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보이나? 이렇게 연결이 돼요. 그리고 하나만 하면 너무 재미없어요. 재미없어서 얘를 두 개를 할 거예요. 이번엔 좀 안쪽, 여기가 좀 안쪽에 있다면 여기 조금 옆에를 쭉 뽑으면 이렇게.
저는 새로운 왁스가 이제 가루 왁스예요. 조금 이따 흰빛으로 가르마를 어느 정도
세 갈래 닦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.
이렇게 앞머리들만 놔두고 있어요.
그 대신 이 끈이 조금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, 이게 포인트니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얘도 좀 보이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딱 해서 얘를 만두처럼 좀
이게 최대한 가까이 뿌려주셔야 지속력이 오래돼요. 지금 벌써 이만큼이 띄어졌잖아요. 여기가 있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여기를 죽여주시고 여기를 뿌려주시면은 얼굴에는 조금 저는 좀 뽕을 많이 띄우지 않기 때문에 많이 띄웠다가는 예전에 아까보다 얼굴이 좀 예뻐 보이나요?
이 닦는 여기 포인트가 좀 보이게 하는 게 더 예뻐서 이렇게 살짝살짝
만나서 했으면은
그냥 그대로
빼주는 거예요.
이제 제가 머리 빗을 어떻게
봐봐요. 핀이 이렇게 있어요. 이거를
이렇게 해야 얼굴이 조금 더
여기도 이렇게 걸어요.
하고
이제 두피선 묶이는 준비가 되어가는데요.
걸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일단 내 속머리 안에
처음에는 그냥
이제 머리를 묶을 건데 옆에 머리를 조금
쭉 집어넣어요.
다음에
다 하셨으면 여기가 되게 좀 뭔가 티날 거예요.
머리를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빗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시면 고데기로 슉, 슉 아니면 여기 이렇게
이 보통
보통 모발을 자를 때 위에서부터
웨이브를 넣어도 예쁘거든요. 좀 자연스럽게.
조금 더 꼼꼼하게
자르는데 손쉽게 하기 위해서는
이 포인트는 제 앞머리.
고정을 하시는 고객님이 고정이 잘 되려면
앞머리가 제가 요만큼 있거든요.
핀으로 머리를 피면 딱 꽂아주시면 되고요.
저는 이 머리를 자를 거예요.
이 머리를
일단 요즘 유행하는 처피뱅, 여기 눈썹 선, 여기
전체적으로
여기서 아까 제가 컬을 달았잖아요.
가운데만 일단 잘라요.
이렇게 컬이 되게 묶는 게 예뻐요.
길이는 눈썹, 딱 눈썹 선으로 자르셔야 돼요.
근데 묘사 같은 경우에는 다리 쪽에서 포인트를 주고 있기 때문에 머리 하나라도 이렇게 컬이 조금 있어서 컬 핀트를 썼을 때 조금 더 예쁘게 보일 수 있게 핀을 풍선도 붙여달라고 해주시고 핀을 해주고 지금은 이 레이스와
더 이상 자르시면은 그냥 처피뱅 되니까. 제일 중요한 옆에는 손을 시옷자, 이렇게 시옷자를 만들어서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.
최대한 높게
여기를 조금 조금씩 가위를 세워서 조금 조금씩
가발의 패턴이 예쁘게 만들어져서 한눈에 같이만 포인트를 주는 건데 제가
처음에는 예쁘게
연결하고
좀
생각하지 마시고요. 모발이 빠지지 않게끔 최대한 높게 꽉 묶어주시면 돼요.
옆으로 보내줘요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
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좋아해요. 또 말해주고요.
이렇게 뽕을 좀 넣어줄 거예요.
하신 다음에 사진이 조금 더 이쁘게 나오시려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쪽에 포인트를
강하게 넣으신다는 느낌으로 넣으시면은
이걸 바를 때는 이 파스가
주세요. 사진을 찍을 때
앞머리가 이렇게 <gasps> 엄청
있잖아요.
좀 비어 보여서 안 예쁠 수 있거든요.
올라가요. 여기도 이렇게 앞머리가 짧아졌죠?
본인 헤어 컬러에 맞는 포인트를 많이 해주셔가지고
이렇게 연결시키면은 그렇게 덜 부담스러운 처피뱅이 완성됩니다. 페이스가 러블리 페이스나 무슨 베이비 페이스 이런 얼굴이라면 이렇게 단발머리 분 많이 하실 거예요.
이렇게 해서 머리를 하면 이렇게 묶어버려요. 묶어버려요. 신기하게 머리를 살리고 머리에 포인트를 살짝 줘서 빗을 돌려서 묶으시고 컬 테스트를 사용했어.
저같이 단발머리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가발을 이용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렸어요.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이 가발을 추천드릴게요.